지금 우리가 클래스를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article, main, rq, util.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게다가 지금 메인 안에다가 다 집어넣고 있죠. 메인 클래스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클래스가 이렇게 있어요. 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자, 지금 보면 article 클래스 요 안에 있고 RQ 클래스 여기에 있고 util 클래스 이렇게 있죠. 절대로 클래스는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안 돼요. 지금 메인 클래스는 상관없는데 article, RQ, util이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별도의 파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main.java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article, main, RQ, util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main.java 얘처럼 어떻게 만들면 된다? 자, 우측 클릭해서 여기서 자바 클래스 한 다음에 article.java라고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냥 article만 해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자, 여기 article 있는 거 있죠? 요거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 어디로 온다? 여기로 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면 된다. 붙여넣기 한다 생각하면 돼요. 붙여넣기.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뭐예요? 이거 public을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 요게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분리가 되긴 했는데 얘가 접근이 외부에서 접근이 돼야 되니까 여기를 public으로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된다? RQ도 동일하게 우클릭해서 RQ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무시하시고, 자, 이것도 잘라내기 해요. 잘라내기 해서 RQ 여기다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하면 되고요. 자, util도 마찬가지예요. util도 별도의 파일로 여러분들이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거 어디까지 잘라내기 해서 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없는 클래스는 우리가 못 쓰는 거잖아요. 그죠? 쓰려면 따로 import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메인에서 어차피 알아서 import를 해주고 있어요, 얘는. 그래서 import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같은 폴더, 지금 얘가 같은 패키지 안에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런 애들은 import를 딱히 안 해줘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래스를 분리를 시켰습니다. 자, 클래스 분리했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요? 뭐 클래스 분리했다고 안 되는 건 없어요. Article list 했을 때 잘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래스로 간단하게 분리시킨 거다. 클래스별 파일 분리 됐습니다. 자.